처음엔 미국의 보호하에 있던 나라였습니다. 정말 가난한 나라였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들은 우리의 보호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성장했어요.
K-팝, K방산, K음식 등등 전 세계가 모두 말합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부릅니다. KKK. 도대체 어떤 나라죠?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아시아의 호랑이라고 불리죠. 한국이 우리의 동맹국인 게 너무도 다행인 거죠. 이제 미국뿐 아니라 세계가 한국을 필요로 하니까요.
나날로 높아져만 가는 대한민국의 영향력은 결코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한 미국 군사 전문가의 고백을 감동속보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임스 클라크입니다. 지난 15년간 워싱턴에서 동아시아 안보정책을 담당해온 국무부 선임 분석관이죠. 조지타운 대학에서 국제관계학 박사 학위를 받고 랜드 연구소에서 중국 전문가로 일하다가 국무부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요즘 워싱턴은 온통 중국 이야기뿐입니다. 복도에서 만나는 동료들과 나누는 대화도, 매주 열리는 정책회의도, 심지어 퇴근 후 술자리에서도 중국 견제 방안이 화제죠. 시진핑이 대만을 언제 침공할지, 남중국해에서 다음 도발은 언제일지, 이런 이야기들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저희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은 솔직히 말해서 단순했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이라는 거대한 체스판에서 한국은 그냥 우리 편에 서 있는 말 하나 정도였죠. 물론 중요한 동맹국이긴 하지만 결국은 미국의 보호 아래 안주하고 있는 작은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지난해 국가안보회의에서 한 고위 관료가 이런 말을 했던 게 기억납니다. 중국이 아무리 강해져도 한국 정도는 우리 영향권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들에겐 다른 선택지가 없으니까. 그 말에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고개를 끄덕였죠. CIA에서 나온 보고서도 비슷했습니다. 한국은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미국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다. 설령 중국이 경제적 유인책을 제시해도 한국이 우리를 배신할 가능성은 희박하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 역시 그런 분석에 동의했습니다. 한국 전쟁 이후 70년간 미군이 주둔하고 있고 핵우산을 제공하고 있으며 경제적으로도 미국이 한국의 최대 투자국 중 하나가 아니었습니까? 게다가 북한이라는 위협이 있는 한 한국은 절대 미국을 떠날 수 없다고 확신했죠. 한국의 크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남한 면적이 미국의 1%도 안 되는 작은 나라였거든요. 인구도 5천만 명 정도로 미국의 6분의 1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나라가 과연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저희는 정말 오만했습니다. 한국을 너무 단순하게 봤던 거죠. 마치 영원히 미국의 그늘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라로만 여겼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저희 생각과 전혀 달랐습니다. 한국에 대한 압박 정책을 수립하면서 저는 한국사를 다시 공부했습니다.
우리 정책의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였죠. 그때 제가 정리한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강대국에 의존해온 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전쟁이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1950년 북한의 남침 때 미군이 개입하지 않았다면 한국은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 후로도 주한미군이 계속 주둔하며 한국의 안보를 책임져 왔죠. 베트남 전쟁 때도 한국군이 미군과 함께 파병되었고 걸프 전쟁에서도 한국은 미국을 지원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960년대 한국의 경제성장은 미국의 원조와 기술 이전 없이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반도체 산업도 처음에는 미국 기업들의 하청업체로 시작했으니까요. 저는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태생적으로 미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들이 아무리 반발해도 결국은 우리 말을 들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지만 제가 놓치고 있던 것이 있었습니다. 한국사를 더 깊이 들여다보니 완전히 다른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고구려가 수나라와 당나라의 연이은 침입을 막아낸 것, 몽골의 7차례 침입을 40년간 버텨낸 것, 임진왜란 때 이순신의 활약과 의병들의 저항, 일제강점기 36년간 끊이지 않은 독립운동, 이 모든 것들이 한국인들의 DNA에 새겨져 있었던 겁니다. 특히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고구려군 불과 몇만 명이 수나라 113만 대군을 전멸시킨 전투였죠. 이순신의 명량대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2척의 배로 133척의 일본 함대를 물리쳤다니 군사학을 공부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경탄할 수밖에 없는 승리였습니다. 한국 전쟁에서도 그랬습니다. 미군의 도움이 컸던 건 사실이지만 한국군도 인천 상륙작전에서부터 마지막 휴전협정까지 끝까지 싸웠습니다. 중국군 200만 명이 투입된 상황에서도 결코 무릎 꿇지 않았죠. 더 놀라운 건 현대에 들어서도 그 정신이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때 전 국민이 자발적으로 금 모으기 운동에 참여했고 2007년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때는 123만 명이 자원봉사에 나섰거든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외침에 굴복하지 않는 유전자가 있다는 것을. 겉으로는 현실적인 선택으로 강대국과 동맹을 맺지만 정말 위기가 닥치면 끝까지 저항하는 민족이라는 걸 말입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혹시 우리가 한국을 너무 쉽게 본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2023년 여름 폴란드에서 날아온 소식이 워싱턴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폴란드가 한국의 K2 흑표 전차 1000대를 도입한다고 발표한 것이었죠. 계약 금액만 140억 달러, 역사상 최대 규모의 전차 수출 계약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오보라고 생각했습니다. 폴란드는 나토 회원국이고 전통적으로 독일의 레오파르트나 미국의 에이브람스를 선호하던 나라였거든요. 그런데 한국 전차를 1000대나 도입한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곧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K2 전차가 폴란드의 혹독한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것이었죠. 영하 40도의 극한 추위에서도 정상 작동했고 진흙탕에서의 기동성도 뛰어났습니다. 심지어 가격까지 레오파르트의 절반 수준이었던 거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K9 자주포는 더욱 혁신적이었습니다. 전 세계 군사장비 제조사들이 기피했던 서스펜션을 과감히 도입한 결과 전례 없는 기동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달성했던 겁니다. 폴란드 국방부 관계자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K9은 포격 후 즉시 진지를 이탈할 수 있어서 적의 반격을 피하기 쉽다. 기존 자주포들과는 차원이 다른 생존성을 보여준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이 이미 전 세계 16개국에 수출되고 있었던 거죠. 총 21억 명의 사람들이 한국이 만든 첨단 방위 기술의 보호를 받고 있었습니다. 작은 나라 한국이 세계 절반 인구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었던 셈이었죠. 노르웨이에서는 K9이 북극권의 혹한을 견뎌냈고 중동에서는 50도가 넘는 사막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각국의 지형과 기후에 맞춘 맞춤형 설계였던 거죠. 가장 놀라운 건 KF-21 보라매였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4.5세대 전투기였는데 성능이 F-35에 근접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 프로젝트였지만 인도네시아가 중도에 투자를 중단하자 한국이 홀로 완성해낸 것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지금 후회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KF-21의 성능이 예상보다 훨씬 뛰어나자 다시 참여하고 싶다고 요청했지만 한국은 단호히 거절했다고 하더군요. 이미 우리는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는 게 한국 측 입장이었습니다. 저는 펜타곤의 동료에게 물어봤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이 언제 이렇게 발전한 거지? 그는 쓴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 한국은 이미 우리와 대등한 수준에 올라와 있었던 거야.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보호를 받는 약소국이 아니었다는 것을, 오히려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에서 우리와 경쟁하고 있었던 겁니다.
방산 분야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다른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넷플릭스 글로벌 차트에서 한국 드라마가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이었죠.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를 휩쓸었을 때도 놀랐지만 이제는 정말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킹덤, 사랑의 불시착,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까지 한국 드라마들이 연이어 글로벌 히트를 기록하고 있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젊은 세대의 반응이었습니다. 제 조카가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고 하더군요. 삼촌, 요즘 쿨한 애들은 다 K-팝 듣고 한국 드라마 봐. 나도 BTS 콘서트 가고 싶어라면서 말이죠. 100년간 세계 엔터테인먼트를 지배해온 할리우드와 디즈니가 한국 콘텐츠에 밀리고 있었던 겁니다. 아이들이 미키마우스 대신 K-팝 데블 헌터스를 보고 마블 영화 대신 한국 영화를 찾고 있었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에너지 분야였습니다. 미국 주택용 태양광 모듈 시장에서 한국 기업들이 1위를 차지하고 있었던 거죠. 한화큐셀을 비롯한 한국 기업들이 미국인들의 지붕 위에서 전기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청정 에너지 시대의 주도권을 한국이 쥐고 있었던 셈이었죠. 바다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 세계를 항해하는 LNG 운반선의 대부분이 한국에서 만들어진 것들이었습니다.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이 만든 배들이 세계 곳곳으로 천연가스를 운반하며 글로벌 에너지 공급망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진짜 충격은 반도체 분야였습니다. 2019년 일본이 한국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를 가했을 때 저희는 한국이 큰 타격을 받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일본 없이는 반도체를 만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한국은 오히려 이 기회를 활용해서 소재, 부품, 장비 분야의 자립화를 이뤄냈던 거죠. 3년 만에 일본 의존도를 90%에서 20% 이하로 줄였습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는 더욱 강해졌습니다. AI 시대의 핵심이 되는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전 세계 시장의 90%를 장악했거든요. 엔비디아, AMD, 인텔 같은 미국 기업들도 한국 기업들 없이는 제품을 만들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한 기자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두뇌와 중국의 손을 동시에 위협하는 유일한 나라가 되었다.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단순히 제조업 강국을 넘어서서 문화와 기술 양면에서 새로운 패권 국가로 부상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일본의 견제가 오히려 한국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는 사실도 말입니다. 작은 영토를 가진 나라가 이렇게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저력이었던 거죠.
한국의 약진을 지켜보면서 저는 하나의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은 절대 1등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대신 1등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었습니다. 국토 면적으로는 세계 109위, 인구로는 28위에 불과한 작은 나라가 어떻게 경제 규모 12위까지 올라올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효율성 전략 때문이었습니다. 반도체 산업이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미국이 설계하고 중국이 조립하는 글로벌 공급망에서 한국은 제조 부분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가장 기술 집약적이면서도 부가가치가 높은 영역이었죠. 조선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국이 일반 선박 물량으로는 1위를 차지했지만 초대형 컨테이너선이나 LNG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은 한국이 80% 이상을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LNG 운반선 분야에서는 한국이 전 세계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죠. 이 배들이 없다면 세계 에너지 시장이 마비될 정도였습니다. 카타르에서 생산된 천연가스가 일본으로, 미국에서 생산된 셰일가스가 유럽으로 운반되는 모든 과정이 한국이 만든 배들 덕분에 가능했거든요. 배터리 분야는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SK온, 삼성 SDI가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30%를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테슬라, GM, 폭스바겐 같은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이 모두 한국 배터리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에너지 분야에서의 한국의 영향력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미국 가정의 지붕 위에서 전기를 만드는 태양광 패널부터 바다를 건너다니며 에너지를 운반하는 거대한 LNG선까지 모든 곳에 한국의 기술이 스며들어 있었던 거죠. 한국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규모의 경제로는 중국을 이길 수 없고 원천 기술로는 미국이나 독일을 따라잡기 어려우니 둘 사이의 핵심 고리 역할을 하겠다는 것이었죠. 마치 작은 체구의 복서가 헤비급 선수들과 맞붙을 때 쓰는 전략과 같았습니다. 정면 승부는 피하되 상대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치명적인 한 방을 준비해두는 거죠. 스위스나 싱가포르도 작은 나라지만 성공한 사례로 자주 언급됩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들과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금융 허브나 물류 거점이 아닌 기술 집약형 제조업으로 승부를 걸었던 겁니다. 저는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전략은 정말 치밀하다. 우리가 한국을 압박할수록 그들은 더 효율적인 대안을 찾아낼 것이다. 그때까지도 저는 한국의 진짜 저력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현재 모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를 더 깊이 들여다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말마다 도서관에서 한국사 책들을 읽기 시작했죠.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이었습니다. 서기 612년 고구려군은 수나라 113만 대군을 상대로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살조개 전술이라는 독창적인 전략이었죠. 적을 깊숙이 유인한 다음 보급선을 차단해서 전멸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순신의 명량대첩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12척의 조선 함대가 133척의 일본 함대를 물리쳤다니 해전사상 유례없는 기적이었죠. 조류와 지형을 완벽하게 이용한 전술이었습니다. 놀라운 건 이런 전술들이 지금도 연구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미국 해군사관학교에서는 이순신의 전술을 필수 교육과정으로 채택했고 인천 상륙작전도 이순신의 기습 전술을 응용한 것이라고 하더군요. 한국 전쟁에서도 그 정신이 이어졌습니다. 압도적인 중국군을 상대로도 끝까지 버텨낸 것, 그리고 결국 휴전선을 38선 근처에서 고착시킨 것도 같은 맥락이었죠. 그런데 한국의 비밀 무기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한글이었습니다. 15세기에 만들어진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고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표음 문자와 표의 문자의 장점을 결합한 독창적인 시스템이었죠. 24개의 기본 글자로 수만 개의 단어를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들어서면서 한글의 장점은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컴퓨터 코딩이나 AI 학습에 최적화된 문자였던 거죠. 구글의 한 연구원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한글은 미래를 위해 만들어진 문자 같다. 실제로 한국어 학습 열풍이 전 세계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면 미래 기술 습득에 유리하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었죠. 한국의 기술 발전 속도가 이렇게 빠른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효율적인 문자 시스템 덕분에 지식 전달과 기술 습득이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빨랐던 거죠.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현재 모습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작은 자원으로 최대 효과를 내는 전략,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 이 모든 것이 1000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DNA였던 겁니다. 을지문덕과 이순신이 보여준 창의적 전략, 그리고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의 효율성. 이 모든 것이 현재 한국의 경쟁력으로 이어지고 있었던 거죠. 12척으로 133척을 물리친 이순신의 지혜가 지금의 한국이 작은 영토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비결이었던 겁니다. 2025년 봄, 한국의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상황이 더욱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새 대통령은 취임 첫날부터 명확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누구의 속국이 아니다. 우리는 당당한 주권국가로서 국익에 맞는 선택을 할 것이다. 그 말이 워싱턴에 전해지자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하지만 곧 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죠. 한국은 자체적인 우주 발사체 누리호로 위성을 궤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동안 미국이나 러시아에 의존했던 우주 발사 분야에서도 독자성을 확보한 거였죠. 핵융합 기술에서도 세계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KSTAR가 1억 도의 플라즈마를 30초간 유지하는 데 성공했거든요. 인류의 꿈인 무한 에너지 시대를 가장 앞당길 나라가 한국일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더 중요한 건 국제 정세에서의 변화였습니다. 인도 마이너스 태평양 전략의 핵심 축으로 부상한 한국의 지정학적 가치가 급상승했던 거죠. 국방부 내부 보고서가 제 책상에 올라왔습니다. 제목부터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선택적 동맹국에서 필연적 파트너로. 보고서 내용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중국 견제를 위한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의 역할은 대체 불가능하다. 한국이 중립으로 돌아서거나 중국 편으로 기울 경우 미국의 아시아 전략 전체가 무력화될 수 있다. 특히 한국의 방산 기술력에 대한 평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 16개국이 한국의 방위 기술을 도입했으며 이는 총 21억 명의 인구를 보호하는 규모다. 한국의 방산 기술 없이는 자유진영의 집단방위체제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 태평양 사령관 마크 핸더슨 장군이 의회 청문회에서 한 발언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 없이는 인도 마이너스 태평양에서의 중국 견제가 불가능하다. 그들은 이제 우리가 보호해야 할 동맹이 아니라 함께 협력해야 할 파트너다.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에서도 대한국 정책이 전면 재검토되었습니다. 회의록에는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죠. 한국을 압박 대상으로 보는 시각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들은 이미 우리와 대등한 수준의 역량을 갖춘 국가다. 더 놀라운 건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의 평가였습니다. 한국의 LNG 운반선과 태양광 기술은 서방의 에너지 독립의 핵심적 역할을 하고 있다. 러시아 에너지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데 한국만큼 중요한 파트너는 없다. 쿼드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체제에 한국을 포함시키자는 논의도 본격화되었습니다. 쿼드 플러스 원이라는 새로운 틀이 거론되기 시작했거든요. 주한미군 증강 논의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의미가 달랐죠. 한국을 보호하기 위한 주둔이 아니라 공동의 적에 맞서기 위한 협력 체제였습니다. 한 고위 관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우리의 전략적 자산이 결합하면 중국도 함부로 도전하지 못할 것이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주니어 파트너가 아니라는 것을, 진정한 의미에서 전략적 동반자가 되었다는 걸 말입니다. 모든 것이 명확해진 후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직접 보지 않고서는 이 변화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공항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 같았고 교통시설의 편리함은 상상을 초월했죠. 지하철을 타고 서울 시내로 이동하는데 깨끗함과 정시성이 뉴욕이나 워싱턴과는 비교가 안 되었습니다. 서울 거리를 걸으며 느낀 건 역동적인 에너지였습니다. 젊은이들의 표정에서 자신감이 넘쳤고 곳곳에서 혁신적인 기술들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무인 카페, 키오스크 주문 시스템, 모바일 결제의 편리함까지 정말 미래 도시에 온 것 같았죠. 강남의 한 스타트업 단지를 방문했을 때는 더욱 놀랐습니다. 20대 CEO들이 운영하는 AI 기업들이 즐비했고 그들이 개발한 기술들은 실리콘밸리 못지않았습니다. 한 젊은 개발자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희는 더 이상 미국을 따라가려 하지 않아요. 우리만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 자신감이 허언이 아니라는 걸 곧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메타버스 기술과 블록체인 플랫폼은 정말 혁신적이었거든요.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만난 삼성연구원의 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반도체는 현재 기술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을 겁니다. 양자 컴퓨터 시대를 앞당기는 핵심 기술이죠. 울산의 현대중공업 조선소를 방문했을 때는 정말 압도당했습니다. 거대한 LNG 운반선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서 이 배들이 전 세계 에너지 공급망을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이 실감났거든요. 우리가 만든 배 한 척이 멈추면 유럽의 가스 공급이 차질을 빚습니다라는 엔지니어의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녁에는 한국 정부 관계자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국가 전략에 대한 이해도와 실행력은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장기적 비전이었죠. 우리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면서도 경제 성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그린 수소, 핵융합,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 핵심이 될 거예요. 한 고위 관료의 설명이었습니다. 영토는 작을지 몰라도 우리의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미국 가정의 지붕 위에서, 바다를 건너는 LNG선에서, 그리고 전 세계 16개국의 방위 체계에서 한국의 기술이 활약하고 있으니까요. 그제서야 저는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가고 있었다는 것을. 아니, 어떤 면에서는 미국보다도 미래를 더 명확하게 보고 있었던 거죠. 마지막 날 밤 한강공원을 걸으며 저는 오래 생각에 잠겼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압박 대상으로 여겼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한국에서 배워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워싱턴으로 돌아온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동료들에게 한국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전파하기 시작했죠. 한국은 더 이상 우리의 후배나 속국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우리와 대등한 파트너이고 어떤 면에서는 우리보다 앞서 있습니다. 제가 제안한 새로운 한미 관계 비전은 이랬습니다. 첫째, 기술 협력을 통한 상호 발전. 한국의 제조 기술과 미국의 원천 기술이 결합하면 중국을 완전히 압도할 수 있을 거라고 봤습니다. 둘째, 에너지 동맹을 통한 글로벌 리더십. 한국의 청정 에너지 기술과 미국의 자원이 만나면 탄소 중립 시대를 주도할 수 있을 겁니다. 셋째, 문화 교류를 통한 소프트 파워 결합. K-팝과 할리우드가 협력한다면 전 세계 젊은 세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을 수 있을 겁니다. 넷째, 공통의 가치를 바탕으로 한 글로벌 리더십. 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라는 같은 가치를 공유하는 두 나라가 함께한다면 어떤 도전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지금 저는 국무부 내에서 한국학파라고 불리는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고 새로운 동맹 관계를 만들어가자는 사람들의 모임이죠. 최근 한 회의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진정한 파트너가 된다면 21세기는 우리의 시대가 될 것입니다. 중국의 도전도 러시아의 위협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말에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워싱턴에서도 한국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제 아내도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 있고 딸은 K-팝 콘서트에 가겠다고 조르고 있습니다. 가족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영향력은 앞으로 더욱 커질 거라는 걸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고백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의 진심 어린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과거의 오만함을 반성하며 앞으로는 진정한 파트너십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작은 영토를 가진 나라가 이렇게 큰 꿈을 현실로 만들어낸 한국의 이야기는 전 세계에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 두 나라가 함께한다면 불가능한 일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한 미국인의 고백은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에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작은 영토지만 전 세계 16개국 21억 명의 안전을 책임지는 방산 기술, 미국 가정의 지붕 위에서 전기를 만드는 태양광 기술, 그리고 전 세계 바다를 누비며 에너지를 운반하는 LNG선까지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놀라웠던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해외에서 한국의 위상을 직접 체험하신 분이 계시다면 그 경험담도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희망과 자부심을 전해드릴 수 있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